자, 그러면 우리 뒤, 뒤로 또 넘어가서 어, 또 계산이에요. 소수 부분의 성질을 이용해서 이제 다음 상용로그 값을 또 구해보자. 뭐 계속 똑같은 게 반복인데 이거 뭐 너무 똑같은 거 아니냐? 그지? 이런. 자, 그럼 얘는 이제 고치면 되죠? 삼 점 이사에다가 이제 천을 곱한 거죠. 그러면 로그로 이제 뭐 바뀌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이제 로그 천은 삼이잖아, 그지? 예, 삼 점 오일공오 이렇게 이제 쓰면 돼. 그죠? 야, 얘는 또 뭐냐? 하나, 둘, 셋. 얘는 천분의 삼백이십사니까 영 점 오일공오에서 삼을 빼면 되겠죠? 음. 야, 정수 부분이고 소수 부분이에요, 얘가. 맞죠? 근데 여기서는 이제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이제 그냥 계산을 딱 해주면 됩니다. 사, 팔, 구, 오. 이렇게 이제 계산을 이제 해주면 됩니다. 값을 구하라고 하면 합쳐서 써도 상관없어요. 음. 여기 봅시다. 자, 얘는 로그 어, 삼백이십사에 이제 오분의 일 제곱 이렇게 쓰시고, 그러면 이제 뭐 오분의 일 뭐, 그죠? 이제 뭐 밖으로 빼면 되겠죠? 로그 이 삼백이십사. 얘는 이제 삼 점 이사 곱하기 백이니까 얘는 오분의 일에 괄호치고 로그 삼 점 이사 플러스 로그 백. 너네 괄호 같은 것도 잘 쳐라. 음. 얘는 오분의 일, 어, 여기는 이제 이 플러스 영 점 오일공오. 그냥 오로 나누시면 되죠. 네, 이 점 오일공오를 이제 오로 나누면 영 점 오공이일 이렇게 이제 나오니까. 그죠? 이렇게 이제 답을 써주시면 되지. 그지? 간단하지? 음. 자, 이번엔 반대. 값이 주어지고 우리는 얘를 이제 구하는 문제입니다. 소수 부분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소수 부분을 만드는 게 중요하고, 자, 볼게요. 얘는 실제로 이제 값을 좀 분리를 해보면 정수가 사고 소수가 영 점 칠오삼육이잖아요. 맞죠? 영 점 칠오삼육. 맞아요? 자, 그럼 영 점 칠오삼육을 만들어 보자. 일단 문제에서. 얘는 이제 일 플러스 영 점 칠오삼육인데, 맞죠? 이 로그 오십육 점 칠이라는 게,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이렇게 빼주면 영 점 칠오삼육이 나올 거 아니야. 맞죠?
그럼 마이너스 일 뺐다라는 거는 오십육 점 칠에다가 빼기 로그 십을 했다는 건데, 그 로그 십이라는 거는 이제 나누면 로그 오 점 육칠이 되는 거지. 그지? 십으로 나누면. 맞죠? 오 점 육칠. 그럼 얘가, 얘가 뭐예요? 얘가 로그 오 점 육칠이고, 얘는 뭐야? 사는 로그 만이잖아요. 만. 맞지? 그럼 얘네 곱하면 어떻게 돼? 로그 오만 육천칠백이 되죠? 그럼 x 값은 뭐가 된다? 오만 육천칠백이 되는 거야. 이해돼요? 이해돼? 이해됐어? 되니? 됐어? 응. 자, 그럼 얘 여기서가 이제 이 마이너스가 좀 주, 주, 중요한데, 플러스는 사실 뭐 그냥 계산하면 돼요. 근데 마이너스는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한 가지 더 있지. 뭐냐면 소수 부분. 얘는 실제로 나누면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영 점 이사육사야. 맞지? 근데 선생님이 아까 그랬지. 소수 부분은 절대 마이너스가 될 수 없다. 그래서 여기다가 플러스 일, 마이너스 일을 똑같이 해주는 겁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은 얘랑 더해서 마이너스 삼으로 만들고, 얘는 이제 더해서 하면 영 점 칠오삼육이 나와요. 이렇게. 그럼 영 점 칠오삼육은 뭐야? 로그 오 점 육칠이고, 마이너스 삼은 로그 천분의 일입니다. 천분의 일. 그럼 얘 하면은 영 점 영영오육칠 로그 이렇게 나오죠. 그러니까 x는 영 점 영영오육칠이다. 그죠? 마이너스일 때만 조심하면 돼. 마이너스일 때 왜 조심해야 되지? 소수. 소수는 항상 양수여야 되니까 소수 부분이 그것만 조심하시면 돼요. 됐죠? 음. 자, 한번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. 오십칠, 오십팔 한번 풀어보시죠. 음, 암산이 좀 되네.
여기서 봐봐. 삼십칠 점 사에서 하나, 둘, 세 칸 갔잖아. 그럼 사실 여기에 마이너스 삼이 된 거랑 똑같지. 왜냐면 천분의 일이 돼야 되니까. 상용로그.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하면 돼. 여기서 답이 나오지. 여기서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거 계산해. 그럼 답이야. 그렇게 암산하는 거야. 답 맞춰봐. 음.
다 했어? 알았어? 자, 그러면 우리 본, 자, 다음으로 다 푸셨으면 넘어가서 이제 자릿수 결정합니다. 어, 이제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. 이 자릿수 결정. 자, 자 볼게요. 우리가 아까 상용로그를 왜 배운다고 했죠? 이 자릿수가 넘어가는 게 정수 부분이랑 좀 관련이 좀 있다고 했잖아. 맞지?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야. 봐봐. 정수 부분을 살펴보면 우리가 이제 영, 일, 이, 삼. 약간 이런, 그 얘가 상용로그로 나타내면 얘는 로그 일이고 얘는 로그 십이고 얘는 로그 백이고 얘는 로그 천이죠. 맞죠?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자릿수를 판단을 할 때 실제로 이제 어떻게 돼요? 상용로그의 값을 구해보고 정수 부분을 구하면 우리가 자릿수가 몇 자리인지 알아. 맞지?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일의 자릿수만 나오잖아. 로그 일의 자리. 맞지? 일의 자리는 정수 부분이 몇이죠? 영이에요, 영. 맞죠? 여기 사이가 영과 일 사이니까 영 점 몇 몇이니까 실제 상용로그 값이. 그럼 여기 이 사이는 이제 몇 자리지? 두 자릿수인데 이 두 자릿수는 실제 상용로그 값으로 일과 이 사이이기 때문에 정수 부분이 일이면 몇 자릿수가 되는 거야? 두 자릿수가 되는 거죠. 맞죠? 정수 부분이 이면 세 자릿수가 되는 거야. 아, 그래서 우리가 내가 예를 들어서 로그 n이라는 숫자를 이 n이라는 숫자가 몇 자리인지 한번 구해보고 싶어. 그럼 구해보고 싶으면 나는 뭘 판단하면 돼? 상용로그 값을 판단을 해보면 된다는 거야. 실제 상용로그 값을 해서 얘가 n 플러스 알파라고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이 나왔어요. 그럼 자릿수에 관련된 거는 이 정수란 말이야. 그럼 장, 정수 부분이 n이 나왔으면 우리는 n 플러스 일 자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지. 맞죠? 실제로 우리가 그렇게 어, 수직선에 표시를 해보면서 확인을 했잖아. 그지? 현진 이해돼? 이해돼? 어. 그러면 얘, 얘 밑에 있는 것도 얘네들도 이제 마찬가지예요. 얘네들도 이제 마찬가지인데 실제로 이제 보면은 이렇게 된다는 거야.
삼의 이십 제곱. 야, 실제로 삼의 이십 제곱을 어떻게 하니? 몰라, 몇 자리인지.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하겠다? 아, 상용로그의 정수 부분이 자릿수랑 똑같으니까 상용로그를 구하겠다. 그래서 나 그냥 여기다가 로그 삼의 이십을 구해보는 거야. 이 값을. 그럼 얘는 이십 곱하기 로그 삼이라고. 로그 삼은 영 점 사칠칠일이니까 곱하면 어떻게 돼요? 어, 영, 이, 사, 오, 구. 네 자리. 구 점 오사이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. 그럼 정수 부분이 구기 때문에 얘는 몇 자리다? 열 자리. 열 자리의 자연수가 된다. 이렇게 이제 나타낼 수 있는 거지. 실제로 이게 맞습니다. 그죠? 우리가 확인을 했잖아요. 그럼 얘는 어떻게 하면 돼? 얘는 로그 육의 오십이를 구해보면 된다 이거야. 상용로그 값을 구해보면 우리가 얘를 몇 자리인지 구할 수 있다는 거지. 되게 신기하지 않니? 별로 안 신기하네. 그래서 상용로그를 배우는 거야. 안 신기해? 와, 씨, 몇 자리. 우리 맨날 막 그거 중학교 일 학년 때 막 그거 배우지 않냐? 이의 팔 제곱 곱하기 오의 뭐, 뭐 네 제곱이고 몇 자리수예요? 막 이런 거 배우지 않냐? 중학교 일 학년 때? 막 이렇게 배우잖아. 이의 세제곱 곱하기, 아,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오의 네 제곱. 아, 이 뒤에 거는 십의 네 제곱. 맞죠? 아, 십육 곱하기 영, 네 개. 다섯 자리수 이렇게 배우잖아. 기억 안 나냐? 중학교 일 학년 문제. 아, 이 학년 때 배우는구나. 아닌가? 일 학년 때 배우나? 이 학년 때 배우나? 아무튼 뭐 그렇잖아. 근데 우리가 자릿수를 구하는 문제가 상용로그에서도 똑같이 이제 계산이 될 수 있다는 거지. 상용로그에서도 우리가 자릿수를 몇 제곱을 하든 무조건 구할 수 있다는 거야. 응. 나는 이거 깜짝 놀랐거든. 고등학교 때 배울 때. 나 이거 고등학교 일 학년 때, 우리 때는 일 학년 때 배웠거든. 내 선생님이 그때 친구들이랑 뭘 했냐면 이의 삼십 제곱을 구해보자. 이걸 했었어. 연습장에다 진짜로 이의 삼십 제곱을 배웠단 말이야. 이의 삼십 제곱을 다 했어. 야, 이, 아야. 이의 삼십 제곱, 어, 뭐 이의 삼십 제곱을 막 구했어. 어떤 애는 막 연습장에다 이의 사십 제곱, 막 오십 제곱까지 구한 애도 있어. 막 계속해. 그냥 막. 뭐 이의 십 제곱은 뭐 천이, 계속 곱해. 막 이를 계속 곱해서 막 구했단 말이야. 연습장에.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선생님이 들어오더니 야, 이 멍청아, 그걸 뭐하러 그렇게 해? 막 그러더니 상용로그를 딱 계산하더니 이건 몇 자릿수야. 실제로 값을 구하고 싶으면 뭐 계산해 보든가.
근데 자릿수를 구하려면 그냥 상용로그를 구해도 된다. 그렇게 얘기했었거든. 짜증이 확 나가지고 연습장을 몇 장을 썼는데 계속 계속 곱했거든. 나 어쨌든 얘는 이제 오십이 곱하기 로그 육 이렇게 돼. 얘는 오십이 곱하기 로그 육은 어차피 뭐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삼인 건 이제 뭐 충분히 암산 가능하죠. 그럼 쟤네들 구하면 영 점 칠칠팔일 곱하기 오십이. 뭐 어쩌고저쩌고 계산하면 뭐 사십 점 뭐 이렇게 나온대요. 몇 자리? 사십일 자리. 맞죠? 얘도 마찬가지. 로그 쉬워요. 로그 이의 이십 제곱 곱하기 삼의 이십 제곱, 삼의 삼십 제곱. 그럼 얘는 뭐 어차피 뭐 계산은 이제 암산 가능하죠. 삼십 로그 삼 뭐 이렇게. 그죠? 그러면 이제 이십 곱하기 영 점 삼공일공에 삼십 곱하기 영 점 사칠칠일. 뭐 이거 이제 계산하면 뭐 이십 점 삼삼삼삼 이렇게 나온대. 그러면 얘 몇 자리? 스물한 자리. 뭐 이렇게 이제 구해지는 거지. 응? 간단하게. 자릿수를 우리가 상용로그의 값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겠다. 그게 상용로그를 이유는 이유예요. 정수 부분이 자릿수의 의미가 있다. 실제 값으로. 요딴 것도 구할 수 있어요? 오분의 일의 백 제곱을 소수로 나타낼 때 소수점 아래 몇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나타나는지 나-, 이제 구하시오. 뭐 이렇게 구했잖아. 맞지? 와, 지금 이거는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응? 이것도 바로 정수 부분과 관련이 있는데 잘 봐, 얘들아. 잘 보세요. 잘 봐. 이거, 이거 진짜 한 번에 이해하셔야 돼요. 이게 왜 정수 부분에 관련이 있냐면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를 해볼게. 이것도 이제 상용로그 값을 일단 구할 거예요. 한번 구해볼게. 자, 로그 오분의 일의 백 제곱을 한번 구해볼 거야. 왜 이 정수 부분과 이 소수점 아래 몇 번째 자리에 처음으로 영이, 이게 무슨 말인지 알지? 소수점 아래 몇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나타난다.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요? 계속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영영 이렇게 나오다가 처음으로 뭐 아, 다른 수가 이렇게 나온다는 소리야. 그게 몇 번째 자리에서 그게 나타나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. 이해돼? 응? 그런 거야. 한번 볼게.
자, 오분의 일의 백 제곱. 자, 한번 계산을 해볼게. 자, 그럼 얘는 이제 백 로그 오분의 일이야. 계산할 때 이렇게 할까? 그냥 얘를 백, 오의 마이너스 백 제곱이에요. 그죠? 그럼 얘는 마이너스 백 곱하기 로그 오야. 맞죠? 그지? 그러면 로그 오는 어차피 우리 앞에서 뭐 너무 많이 했죠? 예, 일 마이너스 로그 이잖아요. 그죠? 일 마이너스 로그 이. 로그 이가 영 점 삼공일공이니까 일 마이너스 로그 이는 영 점 육구구입니다. 맞죠? 그러면 나 우리 마이너스 백 곱하기 영 점 육구구. 어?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육십구 점 구야. 맞지? 맞아요? 그럼 이거 소수분은 안 되잖아. 그래서 여기서 마이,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해서 이 숫자를 어떻게 바꿨어요, 우리가? 마이너스 칠십 플러스 영 점 일 이렇게 바꿨습니다. 맞아요? 이해돼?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잘 봐. 그러면 나 여기서 이거에 좀 집중한다. 이 영 점 일이라는 수. 내가 영 점 일이라는 수를 상용로그로 나타내. 수직선에. 자, 영과 일. 얘는 로그 일이고 얘는 로그 십이야. 맞죠? 영 점 일은 한 여기쯤 있어. 그지? 그럼 내가 얘를 실제로 상용로그로 나타내면 뭔가 뭔지 모르지만 로그 A야. 일과 십 사이에 있는 이 A라는 수는 한 자리, 한 자리 수예요. 맞나? 그지? 한 자리 자연수. 뭔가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. 한 자리 수라고. 이해돼요? 한 자리 수. 왜냐면 일과 십 사이에 있으니까. 뭐 얘는 뭐 대충 뭐 일 점 몇몇몇 뭐, 뭐, 뭐 일 점 뭐 아니야 일 점이 아니라 로그 일 점 몇몇몇 이렇게 되겠지. 점 깨고 한 자리수. 거기에 마이너스 칠십이 돼 있는 거랑 똑같아. 그죠? 그럼 마이너스 칠십은 뭐지? 로그 십의 칠십 제곱분의 일이야. 거기에 로그 한 자리수를 우리가 더한 거지. 그럼 실제로 얘는 로그 십의 칠십 제곱분의 A죠. 얘가 지금 뭐랑 똑같은 거야? 얘가 로그 오분의 일의 백 제곱이랑 똑같은 거야. 그럼 얘를 이제 십의 칠십 제곱분의 이 한 자리수는 뭐겠어? 실제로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영 하다가 뭔가 A가 나오겠지. 뭐 몇 번 가겠어? 칠십 번. 그죠? 이해돼? 이해돼? 이해되니? 그래서 얘는 몇 번? 칠십 번째 자리. 칠십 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나타난다. 그래서 얘도 뭐랑 관련이 있다? 이 정수분모와 관련이 있다 라는 걸 우리가 판단할 수 있죠. 외우지 마. 과정. 알겠어요? 음.
이 풀이만 보면 절대 못 풀어요. 이해가 안 돼. 정수 부분이 왜 이렇게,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칠십인데 왜 칠십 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 이하의 숫자가 나타나지? 이해 안 돼요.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보면서 풀어봐야 됩니다. 지금부터 밑에 거 풀어보는데, 어, 오십구, 육십 이렇게 두 개만 풀어볼 건데, 어, 육십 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이제 풀이 과정을 이렇게 쭉쭉쭉 적으면서 한번 풀어보세요. 육십 번 같은 경우는 네, 지금 한번 풀어보시죠.
응? 왜? 그냥 여기가 로그 이에 삼십 곱하기, 아, 뭐 얘는 그냥 뭐 육의 삼십 제곱으로 고쳐서 풀어도 되고, 아니면은 뭐, 뭐 그대로 풀 거면 이렇게 되잖아. 그럼 얘는 곱하기는 더하기니까 로그 이의 삼십 제곱 플러스 로그 삼의 삼십 제곱, 얘는 삼십 로그 이 더하기 삼십 로그 삼이잖아. 이렇게 되는 거야. 삼십으로 묶으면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삼. 그러니까 새끼 숙제 좀 해라. <laughs> 이거 정리도 못하고 씨.